네, 안녕하세요. 지금 대구대학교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대통령 선거 이제 십삼 일 남은 날입니다. 대구대학교 축제 오늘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번 여기서 학생들에게 투표 독려도 하고 또 저희 캠페인도 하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근길 인사 여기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구까지 올 수 있는 광역철도를 바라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등록금 인상에 대한 문제도 해결해 주셨으면.
알겠습니다.
그리고 게임 프리랜서들이 한국에서 인지도가 안 좋아가지고 약간 안 좋, 인지도가 없다 보니까 돈을 잘 못 벌어서 다들 힘들어 하기 때문에 프리랜서에 그 맞는 지원 이런 게 있으면 좋겠,
네. 음. 음, 알겠습니다. K컬처, 그 게임 산업에 종사하는 프리랜서에 대한 처우 개선, 그다음에 그 경북 안에 그 광역철도 교통 편의성을 높이는 문제, 그다음에 하나는 아, 그래.
네, 네. 대학 등록금.
대학 등록금, 대학 등록금, 요 세 가지 제가 꼭 기억해가지고 후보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지지하신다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너편에 보니까 제가 못 보던, 못 뵀던 그 지지자분들이 지금 똑같은 피켓을 들고 나오셨는데 한번 가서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게 오늘 이거 뭐 깔맞춤하고 이렇게 나오셨는데 어디서, 잠깐만, 잠깐만.
반갑습니다. 어, <laughs> 네. 어, 네.
잠시만요. 잠깐만 여기 우리 같이 인터뷰 좀 잠깐 하실까요?
네.
자기소개. 일로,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어, 여기, 여긴 줄을 섰네. 네. 지금 대구대학교 앞에 어떻게 나오게 되셨어요?
아, 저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재명 대통령 후보님을 지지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에서 결실을 이루게 되어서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회사를 마치고 지금 예, 영원을 하러 왔습니다.
십팔 년부터. 아, 네.
예, 동료분들과 같이요.
동료분들이요.
예, 저도 마치고, 예.
같이, 같이 일하세요?
네.
아니요, 직장은 두 사람은 같이 일하고요.
바꿔. 네.
여기는 어, 옛날에 같이 일했던 언니,
따로 일하고.
동, 예전 동료.
예, 동료.
아, 아니, 근데 세 분이 다 같이 똑같이 같이 만드셨어요, 피켓을.
예, 예.
이분이 만드셨어요.
예. 저 오늘 쉬는 날이라서 열심히 <laughs> 피켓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 나눠주신 거예요? 네. 와, 대단하다.
예, 네.
멋지네요. 아니, 이름표도 이렇게 다르셨어요.
예, 그것도 같이.
네. 사실은 이거는 우리
이게 직장,
아, 가려요?
회사 감췄습니다.
<laughs>
센스 있게.
예.
아, 센스 있게.
네네네.
네네.
아, 가르려고 이렇게 하신
네.
예.
거군요.
네네.
대학교에 이렇게 나오셨는데 반응, 느낌 어떠세요?
어, 예전에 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았어요.
어? 예전에?
너무나 해맑고 정치에 관심이 없고 어, 나의 길을 가, 가리라는 표정으로 좀 신기한 듯이 표, 어, 바라보는 어, 근데 우리가 이제 초등학교부터 정치나 철학을 가리키는 교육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은 새로운 대한민국에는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제대로 된 정치 교육을 했으면 좋겠다.
네. 네.
그런 뜻인 거죠.
네.
네, 선생님 어떠셨어요? 오늘 지금 나와보신 거 현장 느낌 어떠세요?
아, 이래 나와보니까 너무 좋고, 예, 막, 나가 춤도 추고 싶고 그러네.
좋아요. 그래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예, 이재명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예.
네, 선생님은요?
예. 예, 저도 뭐 늘 응원하고 있었지만 실제 현장에서 오니까 더 실감이 느껴지고 정말 마지막까지 어, 시간을 내서 날 때마다 어, 최선을 다해서 응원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어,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어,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또 새로운 서포터즈님들 이렇게 생겼네요.
어, 어, 자주 못해서 죄송한 마음이
아유, 너무 든든합니다.
아, 맞아요.
많아요.
직장 다니니까
네.
네.
시간이 잘 안 나.
아니,
목사니즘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먹사니즘. <laughs> 맞아요.
정말.
먹고 사는 일이 중요하니까.
어, 예전에 정치인들은 너희는 막 정치에 관심 가지지 말고 막 먹고 사는 데만 집중해라 이렇게 사회를 이끌어 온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은
어, 네. 지금은 이제 바뀌어야죠. 깨어 있어야 되죠.
깨어 있어야 돼요.
네, 깨어나기를 바라죠.
음, 그런 정치인 입에서 먹사니즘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 굉장히 반가우셨겠어요?
응. 네, 완전 어, 제가 원하는 대통령 후보님이십니다.
어. 아, 누구?
이재명!
이재명.
명!
이재명!
이재명!
네.
그래, 국민들이 많이 바뀌어야 돼요.
많이 바뀌어야 돼요.
지금은.
네.
예, 맞아요.
음.
특히 이 경북 지역은.
경북 지역.
대구, 경북 지역은.
주변에 혹시 좀 얘기 나눠보셨어요?
예? 지금 동생들이고 뭐고 이야기 다 하지요.
음.
이제 촌에 가가지고 엄마한테 또 강력하게 그 해야 되지.
음.
촌 어른들은 아이 사고방식이 안 바뀌거든요.
아.
그래갖고 이번에는 봐봐.
이번엔 바꿔.
어, 결, 결판을 내야 되지.
네. 그러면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네.
이, 이번에는 이재명으로 바꿔!
네.
같이 할까요?
네.
네. 이번에는 이재명으로 바꿔! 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구대학교 축제 현장인데요. 어, 일부는 아직까지 그 대통령 선거에 관심이 없는 학생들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의외로 와서 먼저 궁금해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저희가 다음 사전 선거일 때까지 좀 더 자주 여기 나와서 학생들에게 이번 선거의 의미와 그리고 투표 참여 독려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김기현 채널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요, 꼭 눌러주십시오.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남은 십삼 일 힘내서 갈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